검찰이 현대와 기아차가 세타 이 엔진 결함을 은폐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압수수색을 했습니다. 서울중앙지검 형사오 부는 이십일 오전 서울 서초구 양재동 현대차그룹 본사 품질본부 등에 수사진을 보내 내부 문서와 전산 자료를 확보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사월 시민단체 와이엠씨에이 자동차 안전센터가 현대와 기아차가 자동차 엔진 결함을 팔 년간 은폐 축소했다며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한 사건과 관련된 수사입니다. 국토교통부는 이천십칠 년 오월 현대 기아차의 제작 결함 다섯 건과 관련해 열두 개 차종 이십삼만 팔천 대의 강제 리콜을 명령하면서 의도적인 결함 은폐 가능성에 대해 검찰 수사를 의뢰한 바 있습니다. 한편 이천십칠 년 현대차는 세타 이 엔진 사용 차량에서 시동 꺼짐 등 위험을 가진 제작 결함이 발견됐다면서 리콜을 실시했습니다.